진짜 붓다는 자신이 붓다라는 사실조차도 주장하지 않는 사람이다. 모든 주장은 다 속임수이고 거짓이기 때문이다. 내세운다는 것은 곧 거짓을 말하고 있다는 것에 다름 아니다. 붓다는 아무것도 내세우지 않는다. 그는 어떻게라도 자기를 드러내는 데에는 관심이 없다. 어느 누구에게도 자신이 누구라는 것을 믿게 하는 데에는 관심이 없다. 전적으로 여기 이 순간에 존재할 뿐이다. 그대는 그와 함께 있을 수는 있다. 그대는 그의 춤 속에서 그와 하나가 될 수는 있다. 그의 축복을 나눠 가질 수는 있다. 그러나 그는 어떤 것을 내세우기 위해 여기에 존재하는 게 아니다. 어떤 것을 내세운다는 것은 그가 아직 이르지 못했다는 걸 증명해 줄 뿐이다. 그러한 외적인 특징들은 붓다가 아닌 사람들에 의해서도 만들어질 수가 있다. 어떤 특징이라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를테면 붓다의 호흡은 마치 전혀 숨쉬지 않는 것처럼 고요하다. 그러나 그러한 상태는 붓다가 아닌 어떤 요가 수행자에 의해서도 만들어질 수 있다. 그대는 호흡 수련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그 수련을 거듭해서 숨을 거의 정지 상태까지 몰고 갈 수가 있다. 그대는 그쪽 방면에서는 붓다를 앞지를 수도 있다. 붓다의 호흡은 그에게서 서두름이 사라졌기 때문에 느린 것이다. 그가 어떤 호흡 수련을 쌓았기 때문이 아니다. 그의 호흡은 그가 어느 곳으로도 가고 있지 않으며 그에게서 모든 욕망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런 상태로 될 수 있는 것이다. 그의 호흡이 아주 느리며 거의 느껴지지도 않을 정도인 것은 바로 그 때문이다. 그가 뛰어난 요가 수행자이기 때문이 아니다. 그 이유는 그에게서 욕망이 사라지고 서두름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그는 다만 아침 산책을 하듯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그는 어느 곳으로도 가고 있지 않다. 그는 아무런 미래도 아무런 근심도 갖고 있지 않다.
주시해 본 적이 있는가? 근심에 쌓여 있을 때 그대의 호흡은 가빠진다. 분노할 때 그대의 숨은 격렬해진다. 그대의 숨은 매우 가빠지고 열이 치받는다. 붓다의 모든 에너지는 자비로 화했으며 그의 욕망은 사라지고 없다. 마치 익은 열매가 나무에서 떨어지듯이 그에게서 사라져버렸다. 그래서 그의 숨은 느려지고 점점 더 느려지고 느려져 가는 것이다.